안녕하세요. 나는 뭐지? 저는 <laughs> 일어일문학부 부회장 21학번 이지은입니다. 오늘 우리 캠퍼스 투어 재밌게 해요.
부경대로 삼행시 한번 해줄래?
네.
부, 경,
부경대는 경남에서
대.
대빵이다.
네, 지은님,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이 어디죠?
네. 지금 가는 곳은 바로바로 동원장보고관입니다.
와,
동원장보고관은 말이죠. 우리 학교 최고 아웃풋인 동원 회장님께서 지어주신 건물이라 <laughs> 동원장보고관이랍니다.
와,
동원장보고관에는 부경대 명물 철갑상어가 있어요. 근데 철갑상어가 지금은 없어요. <laughs> 여름에 날이 더워가지고 잠시 휴가 갔다고 해놓고 안 돌아왔어요.
진짜요?
아, 그리고 라운지오. 라운지오는 양식장인데요. 되게 가성비가 좋고 맛있답니다.
오므라이스가 진짜 맛있어요. 물이 얼어버렸네요.
그러네. 아, 오늘 양말 이상한 거 신고 왔네. <laughs> 수면 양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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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이트 타겠는데? 방금 찌지직 하는 소리 났어요. 아, 근데 물이 없어가지고.
오,
여기는 또. 아, 여러분. 안 살고 있잖아. 왜 구라쳐?
잠깐, 철갑상어가 살고 있어요.
안 살고 있어요.
원래 철갑상어가 있었는데 없어졌죠? <laughs> 왜 없어졌죠?
있었는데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요. 가을에 돌아온다 했는데 돌아오지 않았어요.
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렵네요.
그렇죠. 노래 불러줘요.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
여기 봄에 꽃 피면 정말 예쁘다.
봄으로 일행시 한번 해주세요.
봄으로요?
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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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또 기숙사 바로 옆에 네, 학생들을 위한 건물을 짓고 있나 봐요.
근데 저거 이제 막 하기 시작하는 거면 저 졸업할 때쯤 완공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저희 새내기 친구들은 쓸 수 있잖아요.
새내기 친구들도 거의 졸업할 때쯤 완공되겠는데.
지금 보이는 건물.
저것이 이 높디 높은 건물이 바로 우리의 세종 1관 2관이랍니다.
세종 2관부터 보여줘야지.
여기가 세종 2관이고요. 짜자자잔 짠. 여기가 바로 세종 1관, 저의 홈그라운드랍니다. 세종 1관에는 각종 편의시설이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저기 보시는 것처럼 GS랑 감성커피, 편의점 카페 등 입점이 있습니다.
감성 커피도 있네요.
근데 사실 잘 안 갑니다. 그 뭘까? 왜 기숙사 바로 밑에 카페가 있는데 왜 다른 카페를 이용할까요? 여기가 저의 홈그라운드고요. 저기는 행복기숙사입니다. 모든 부경인들의 꿈의 거주지. 저도 행복기숙사 정말 입사하고 싶지만
그래서 또 행복기숙사가 저희 학생들 말고도 다른 대학교 학생들도 연합해서 사는 연합기숙사잖아요.
네, 맞아요. 쉽지 않아요, 입사하기가.
앞에 또 풋살장 이렇게 있고, 그리고 대학극장이랑 중앙도서관 건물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대학극장에서 새내기 문화제가 열리잖아요.
아, 맞아. 저는 새내기 때 대학극장 진짜 영화 틀어주면 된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 번도 갈 일이 없었어요. 근데 왜 선배님 안 찍어요?
나요?
네. 아, 좋아. 그래서 출연은 목소리만 나오셨잖아요. 성우도 아니고.
본인이 나오는 영상을 본인이 편집하는 건 꽤나 <laughs> 고통스러운 일이라고.
그건 알 것 같네요.
야, 감성, 감성.
오.
저기 나무들 뒤로 보이는 건물 무엇이죠?
중앙도서관입니다. 와밤.
중앙도서관이 또 이제 공부하러 가시는 최적의 장소.
그쵸. 네, 저희는 사실 이용을 잘 안 하는데요.
<laughs> 저는 이용 많이 했는데요.
네, 진짜요. 죄송해요. 우리 새내기 여러분, 중앙도서관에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또 대학극장이 있죠.
다음 주에 열리는 새내기 문화제 대학극장에서 진행되는데요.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터라 유튜브 라이브로 송출되는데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쭉 가시면 회차로, 회전교차로가 있는데요. 줄여서 회차로라고 불러요. 이 회차로가 이제 약속 정할 때 좀 중심에 있다 보니까 우리 회차로에서 만나 약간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학교 생활을 많이 못 해보셔가지고 비대면 세대라.
우리 저기 이거.
이제 회차로 너머에 노르웨이 숲이라고 이제 학생들이 좀 종합적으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벤치도 많고 테이블도 많고, 그 전에 먼저 가온관 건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믿어요.
가온관에는 우체국도 있죠.
네, 우체국도 있고
서점도 있고 매점도 있고.
사진관도 있습니다. 정말.
또 1학년 때 증명사진 찍은 적이 있는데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구나. 1학년 때 사진이 너무 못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우체국 옆에 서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책이 좀 쌓여있네요.
개강 직후에 사람이 진짜 많아요.
바글바글 하나요?
네, 그리고 영업시간이 5시까지인가? 되게 일찍 닫아가지고 일찍 가셔야 됩니다.
좋은 정보네요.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은
까마귀다.
<laughs> 까마귀가 오네요. 이제 노르웨이 숲인데요. 여기 지금 나무가 지금 텅텅 비어 있잖아요. 이제 봄에 아름다운 벚꽃으로 가득 차는데요.
네, 예쁩니다.
그래서 3월 말 4월 초 핑크 캠퍼스, 또 대학생의 꽃이죠.
청관.
그리고 바로 그 옆에 청운관.
짜잔. 우리 부경대학교가 자랑하는 신축 건물입니다. 원래 여기가 구도서관이라고 되게 오래되고 후진 건물이라고 저도 선배들한테 들었는데, 이제 작년에 완공된 부경대학교의 자랑 청운관입니다. 시설이 엄청 좋다고 들었어요. 근데 청운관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는 또 자주 갔거든요. 3학년 때.
오, 뭐야, 생각보다 열심히 살았네요.
공부 안 하세요?
네. <laughs> 저 아직 새내기니까요.
안에 스터디 라운지 카페도 있어가지고 음료 마시면서 가볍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그럼 학교 다니실 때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또 이제 쭉 가면은 저기에 저 건물이 카페 파라다이스 건물입니다.
네, 저기 되게 가격도 싸고 학교 안에 있다 보니까 그냥 공강 시간이라든지 그냥 가가지고 가볍게 커피 한잔 하기 좋습니다.
여기 막 천막이 엄청 많고 테이블이 있죠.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 카페입니다.
네.
입춘대길.
네, 카페 파라다이스. 입춘대길이 붙어있나요?
아까 인사대에도 막 붙어있던데.
입춘대길 무슨 뜻이죠?
뭐 보니까 <laughs> 대길하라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는 짤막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왜 넣어요?
워크하우스라고 있는데 이게 원래 옛날에는 식당이었어요.
진짜요?
네, 식당이어서 이제 뭐 팔았냐면은 뭐 토스트도 팔고
<gasps> 맛있겠다.
컵밥 팔고 약간 간단한 음식들, 그러니까 그렇게 팔았는데 어느샌가 박물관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네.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그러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쪽문 거리인데요.
아, 진짜 쪽문 이거 진짜 저 새내기 때 쪽문의 존재를 몰라가지고 그냥 진짜 쪽문 진짜 이게 쪽문을 통해서 다니면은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데 쪽문의 존재를 몰라서 정문으로 맨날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맨날 돌아가지고 진짜 힘든 시절이었는데 새내기 여러분은 우리 쪽문도 심지어 두 개 있거든요. 쪽문과 쪽문의 쪽문.
<laughs> 맞아. 저기 쪽문에 쪽문 있는데 이건 나중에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죠.
네. 네, 우선
일단 여기 보이는 이 벽돌 건물, 이것도 중요한 건물이라고 지유님이 적극 추천해 주셨는데, 이 벽돌 건물 뭐길래 그렇게 꼭 넣어야 된다고 넣어야 된다고 말씀하셨나요?
짜잔. 네. 이게 향파관인가? 사실 저도 안 와봐가지고.
뭐야? 향파관입니다. 향파관.
짜잔.
향파관이 뭐냐? 보통 대면 수업일 때 교양 수업을 여기서 진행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교양 수업을.
저는 사실 올 비대면이었어가지고 향파관을 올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또 올해는 교양 수업들이 나름 대면으로 개설되는 게 몇 개 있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새내기 여러분들 수업하실 때 차질 없으시도록 네, 제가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또 올 비대면이라 가지고 향파관 올 일 없어요.
<laughs> 향파관에서 못 만나시겠네요.
네, 아쉽다.
또 부경대 명물 양이들이 엄청 많은데요. 안녕 양아. 아이고 하늘짝. 아이고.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또 처음이에요.
그렇죠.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마음을 빼앗겼어.
일단 고양이를 뒤로 하고 저희가 향파관 건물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출출하시죠?
네.
밥 먹으러 가볼까요?
아, 가볼까요?
이제 개강하시면 와, 사람들이 바글바글.
방학이니까 없는데.
그쵸.
잔디광장에 사람 말고 또 많은 생물이 보이죠?
네, 강아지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안 계시나? 아, 오늘 날이 추워서 좀 안 계시는 것 같은데.
강아지
진짜 보면 와! 오!
새가 준다.
날아든다.
진짜 생물이 많네. 여기 벚꽃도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새내기 때 사진 찍었어요.
인사대 건물이 보이네요. 저기 C25. 지금 건물 뒤편인데 요거랑 요거. 네.
어, 고양이다.
여기 이제 구학 건물. 구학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몰라요.
구학 이름 바로 들락날락입니다.
오.
대박이죠? 안쪽에도 있는데 여기는 현금이 있어야지만 구매 가능하고 카드 결제는 여기서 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 제일 추워. 뭐 먹지? 저는 국물을 먹고 싶어요. 저 메뉴 선정에 실패. 오라따따. 메뉴 선정에 실패했어요.
갈비찜?
네.
이거 맛있어.
아니, 그러니까 맛은 있겠지만 저는 국물류 먹고 싶어가지고 전골이 소고기 버섯 전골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버섯을 못 먹거든요.
저는 국물 있거든요, 이렇게.